큐로컴 큐로홀딩스 루미마이크로-상한가 신고가 강세특징주 11월 18일 상한가 한 개월 첫 상 큐로컴 스마젠, 에이즈 백신 치료제 GMP 생산 순항 및 FDA 임상 이상 추진 소식 등의 급등. 큐로홀딩스 큐로컴은 홈페이지를 통해 자회사 스마젠이 에이즈 예방 및 치료 목적의 신약 백신 개발을 진행 중에 있으며 임상 이상용 고순도 대량 백신 생산을 위하여 미국 콜로라도 주에 소재한 바이오마크, 바이오MARC, 사와 시험 생산, engineering run을 비롯한 모든 준비 과정을 마치고 GMP, Good Manufacturing Practice, 생산에 순항 중이라고 밝힘. 아울러 GMP 생산이 마무리되는 대로 이미 임상시험 계약을 체결한 대행기관인 미국의 코번스사와 협력하여 미국 FDA의 임상 이상 진행을 위한 IND를 제출할 계획이라고 밝힘. 이 같은 소식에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큐로컴 및 지엔코와 계열회사인 큐로홀딩스, 큐로, 큐캐피탈의 주가가 급등세를 기록. 종목, 큐로, 큐캐피탈, 큐로컴, 큐로홀딩스, 지엔코 루미마이크로 우정바이오 흑사병 확진 소식 속 천연 진드기 퇴치제 개발 기대감 부각의 상한가. 언론에 따르면 중국에서 흑사병 환자 1명이 추가 발생한 것으로 전해짐. 보건당국은 17일 흑사병 확진을 받은 55세 남성이 네이멍구 우란차부의 한 병원에 격리 치료를 받고 있다며 이 남성은 5일 시린꼬러의 한 채석장에서 야생 토끼를 잡아먹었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짐. 이에 지난 8월 생명윤리위원회로부터 천연물 유래 신물질 WJ-104 심의를 승인받고 해충 기피제 제품 개발을 위한 임상시험에 돌입한 바 있는 동사가 금일 시장에서 부각. 신고가 1년 이상 전일 종가 대비 플러스 10% 이상 상승 상한가 제외 이원컴포텍 플러스 13.72 코닉글로리 플러스 14.9 제테마 플러스 11.36 동양 ENP 플러스 12.65 3분기 실적 호조 모멘텀 지속의 급등 신고가 3개월 물결표 사인 1년 전일 종가 대비 플러스 10% 이상 상승 상한가 제외 옵트론텍 플러스 10.59 3분기 실적 상회 분석 등의 급등 대신증권은 동사에 대해 3분기 매출은 651억 원 플러스 11.6% CAC 슬래시 사인 플러스 82% YoY, 영업이익 59.2억 원, 플러스 4.2% CAC 슬래시 사인 플러스 77.9% YoY, 지배순이익 55.8억 원, 플러스 816% CAC 슬래시 사인 플러스 570% YoY를 기록해 종전 추정치 대비 매출액은 상회, 영업이익은 부합, 지배순이익은 큰 폭으로 상회했다고 분석. 매출과 이익의 증가는 삼성전자 갤럭시노트 10 판매 양호 효과와 보급형 모델에서의 트리플 카메라 채택 비중이 증가하면서 광학 필터 매출이 확대된 것 때문이라고 밝힘.
한편 올해 4분기는 비수기로 전분기 대비 매출은 둔화되지만 전년 동기 대비 매출 및 영업이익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내년 매출과 영업이익도 최고치를 갱신할 것으로 분석. 큐로 플러스 13.76 스마젠, 에이즈 백신 치료제 GMP 생산 순항 및 FDA 임상 이상 추진 소식 등의 급등 큐캐피탈 플러스 13.75 서원 플러스 10.19 지엔코 플러스 22.77 스마젠, 에이즈 백신 치료제 GMP 생산 순항 및 FDA 임상 이상 추진 소식 등의 급등 YIK 플러스 10.26 파인텍 플러스 13.05 갤럭시 폴드 중국 내 차 판매 완판 소식에 폴더블폰 관련주 상승 속 급등 동일 고무벨트 플러스 11.71 자유한국당 김세연 의원 총선 불출마 선언 속 강세 자유한국당 김세연 의원은 지난 17일 기자회견을 개최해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함. 아울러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는 물론 의원 전체가 총사퇴하고 당을 해체해야 한다고 밝힘. 이러한 소식 속 김세연 의원이 최대주주인 디아업이 동일과 디아업이 동일이 최대주주이며 김세연 의원이 대주주로 있는 동일 고무벨트의 주가가 상승세를 기록. 종목, 디아업이 동일, 동일 고무벨트 강세특징주 전일 종가 대비 플러스 5% 이상 상승 아이큐어 상한 루게릭 치료 후보 물질 메카신 특허 취득 소식의 상한가. 일부 언론에 따르면 원광대학교 한의학전문대학원 김성철 교수가 직접 개발한 근위축성 측삭경화증, 루게릭병, 후보 물질 메카신이 퇴행성 신경계 질환 예방, 개선, 치료하는 조성물로 미국 특허를 취득한 것으로 알려짐. 한편 지난해 메카신의 제품화 효력 임상시험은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최종 승인을 받은 바 있음. 이러한 소식에 동사가 원광대학교와 퇴행성 신경계 질환에 대한 기술 협약을 맺고 메카신을 제품화하기 위한 기술협약을 체결한 점이 시장에서 부각. 흥아해운 카리스국보의 경영권 인수 및 계열사 지분 처분 결정 등 모멘텀 지속의 상한가 클래시스 플러스 8.62 신제품 알파 울핏 브라질 의료기기 등록 완료 소식의 강세 동사는 언론을 통해 올해 출시한 신제품 알파 CLATUUAPLH와 울핏이 브라질 ANVISA 브라질 국가위생감시국에 등록 완료됐다고 밝힘. 브라질은 전세계적으로 미용 의료에 관심이 매우 큰 국가 중 하나로 동사의 60여 개 수출국 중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짐. 모베이스전자 플러스 8.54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의 강세 동사는 지난 15일 장 마감 후 유상증자로 인한 권리락 효과가 금일 발생한다고 공시. 기준가격은 1,405원임. 세경하이테크 플러스 7.67 폴더블 시장 확대 수혜 기대감 및 무상증자 결정 등의 강세. 하나금융투자는 동사에 대해 동사 특수보호 필름은 폴더블폰 커버글라스 CPI, UTG 두 가지 방식 모두에서 탑재가 가능하다며 폴더블 시장 확대의 최대 수혜가 기대된다고 밝힘. 2020년 기존 데이코 필름 물량 회복과 글라스틱, 폴더블 출하량 증가에 따른 EPS 상승에 따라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고 밝힘.
2020년 매출액 4,131억 원, 전년 대비 플러스 45.2%, 영업이익 581억 원, 전년 대비 플러스 82.7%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 투자 의견, buy 유지, 목표주가 57,800원 8만원 상향. 동사는 이날 보통주 한 주당 신주 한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 신주 배정 기준일은 2019년 12월 3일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은 2019년 12월 20일임. SJ그룹 플러스 6.67 신규 상장 첫날 강세. 금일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동사의 주가는 공모가 38,600원을 상회하는 43,500원에서 시초가를 형성한 뒤 강세로 마감함. 한편 동사는 캉골, 헬렌 카민스키 브랜드 라이선스를 통해 가방, 모자, 의류 판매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UTI 플러스 9.12 갤럭시 폴드 중국 내 차 판매 완판 소식에 폴더블폰 관련주 상승 속 급등. 메타랩스 플러스 15.67 3분기 실적 개선 모멘텀 지속의 급등 특징 섹터. 금일 국내 증시가 혼조 마감한 가운데 섹터별로는 상승이 다소 우세. 트럼프 대통령의 새 차 북미 회담 시사 소식 등의 남북경협, 시멘트 슬래시 사인 레미콘, 철도, 아스콘, DMZ 평화공원, 북한 광물자원개발 등 대북 관련주들이 상승. 지난 주말 삼성닷컴 중국과 징둥 등 온라인몰에서 갤럭시 폴드 내 차 판매가 시작된 지 2시간 만에 물량 매진 소식에 폴더블폰, 플렉서블 디스플레이, 갤럭시 부품주들도 상승. 금일 오후 서울 미세먼지 주의보 발령 소식에 그린앤사이언스 등 일부 황사 슬래시 사인 미세먼지 관련주도 상승. 이외에 해운, 보톡스, 카메라 모듈 슬래시 사인 부품, 인터넷 대표주, 구충제, 펜벤다졸 등, 희귀금속, 희토류 등, 폐기물 처리 등의 섹터가 상승률 상위를 기록. 반면 액체 불화수소 수출 승인 소식에 수출 규제 관련주, 국산화 등 다 하락. 항공업계가 3분기 부진한 실적을 보인 가운데 4분기에도 전통적 비수기임을 고려할 때 실적이 나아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 등으로 항공 슬래시 사인 저가 항공사, LCC 관련주도 하락. 이외에 MLCC, 국내 상장 중국 기업, 조선기자재, 주류업, 리츠, 페인트, 생명보험, 화학섬유, 제지, 조선 등의 섹터가 하락률 상위를 기록. 대북 관련주 트럼프 대통령, 새 차 북미 회담 시사 소식 등의 상승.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17일 현지 시간 트위터를 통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신속하게 행동에 나서 합의를 이뤄야 한다고 강조하는 트윗을 올리면서 곧 보자는 언급을 추가해 새 차 북미 정상회담을 시사했음.
이번 트윗은 한미 국방장관이 태국 회담에서 이달 예정된 한미연합공중훈련 연기를 결정하고 관련 내용이 발표된 지 10시간 만이며 일각에서는 미국이 선의로 훈련 연기를 결단한 만큼 북한도 이에 상응해 협상 재개에 나서야 한다는 발언으로 해석되고 있음. 이 같은 소식에 금일 푸른기술, 에코마이스터, 아난티, 좋은 사람들 등 대북 관련주가 상승 마감. 수출 규제 관련주, 국산화 등 액체 불화수소 수출 승인 소식에 하락. 통상당국 및 업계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최근 자국 화학소재 생산업체인 스텔라케미파가 요청한 한국 액체 불화수소 수출 허가건을 승인한 것으로 전해짐. 이에 일본 정부가 지난 7월 한국에 대한 세계 핵심 소재 수출 규제를 발표한 후 포토레지스트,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에칭가스, 기체 불화수소에 이어 모든 수출 규제 품목을 제한적으로 허용했음. 이에 금일 솔브레인, 램테크놀러지, 후성 등 일부 수출 규제 관련주, 국산화 등 가 하락 마감. 출처 영망지급 등 연구소 검색식 인포스탁.